선율이야. 계절의 계절이야.
와, 이 조합 딴 냄새 난다. 방금 샬럿, 케네스, 이안 <laughs> 얘네 어떡하냐? 쟤네는 좀 크고 싸워야 되겠는데? 우리 조합으로는.
유행은 없어. 실력대로 해. 아주 선생님 납셨어.
나도 꽤 익숙해졌구나. 몇 초면 충분해. 자, 달려보자고. 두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몇 초면 충분해. 설마 죽은 거야? 몇 초면 충분해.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를 손에 쥐었군.
마실 수 있는 일인가? 놀라서 그만.
치아가 없냐? 나오기만 해봐.
충분해. 도망쳐요. 너무 충분해. 세 번. 괜찮아요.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어? 그렇지! <laughs> 믿고 있었다고!
그래! 승기를 손에 쥐었군.
야, 벌써?
누가 많이 봤는지 내게. 이제부터 시작이야.
<laughs> 아유, 좋습니다. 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아이고.
저를 위해 노래해.
이, 이건, 이건 진짜 아님. 이건 진짜 아님. 이건, 이건 빠져야 돼.
이게 음악의 힘이다.
어? 에? 에? 왜, 왜 이기냐, 이거?
느껴져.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왜 이기는 거임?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를 손에 시작이야.
아니, 이건 내가 구도를 못 보는 게 아니라 뭔가 이상한데?
너도 각오해. 하나씩 무너져요.
왜 이기냐? 와, 근데 아까 덴마 그게 실피로 살아?
몇 초면 충분해.
야, 현우다. 조심해야 된다.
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
자고. 이게 음악의 힘이다. 지금부터 즐겨주세요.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잡아!
나이스! 또 터미를 먹어? 야, 뭐야 이거.
아직 관객은 아무도 없.
내가 많이 봤는지 얘기하자. 각오해.
줄까?
숨 돌릴 시간에 하나라도 더 잡아!
어어. 아니, 덴마가 진짜 근데 안정적이게 잘해주는데요? 너무 맛있는데?
이런 잔잔한 연.
뭐야, 호생, 뭐야 저거?
이게 음악의 힘이다.
가볼까 호생?
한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뭐, 뭐, 뭐야 이거? 왜, 왜 있어? 이게 왜 빈집이야? <laughs> 아무도 없다고? 설마 이것도 있니? 그러면 진짜 호텔에 아무도 안 온 건데? 아, 이거 있네.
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을까?
어.
이제부터 동선을 짜놓는 게 좋을 거야.
뭐야, 이렇게도 떠요? 근데? 이렇게 뜨면 안 되는 거 아님 진짜?
신중하게 선택하자고.
한 팀이 너무 독식하면은 게임이 이상해지는데.
됐어?
버니스 무스 한번 땡겨주고.
꽤 멋진 집들 뿐이네.
아, 오케이. 아, 까비.
이게 음악의 힘이다.
이러면 애매하다. 어? 봐라?
충분해.
아니, 정신 나갔나 진짜. 어? 확 그냥.
바다를 보면서 노래하는 건 또 다른 낭만이지.
딸피다, 딸피다. 예, 궁, 궁. 그렇지.
음악의 힘이다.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렇지.
너도 각오해. 그리는 거야.
맛있긴 한데
노래할
네.
이 팀 어떻게 하냐? 어차피 슈퍼플레이 있어야 이기. 발사해봐도 돼.
충분해. 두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야, 이거 왜 이기냐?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를 손에 쥐었군.
뭐 이거, 이건 왜 이겨? 뭐 <laughs> 이건 왜 이겨?
승리에 한 발 가까워졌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힘이다. 아, 진짜.
아, 먹은 건가? 코인이 뜬 거 보니까 먹은 거 같은데?
두 번, 세 번. 충분해. 연주는 충분해.
자, 쉬는 시간 끝! 빨리빨리 움직여! 더 이상 기회는 없어. 신중하게 선택하자고!
아오.
두 번.
아, 다행이다.
하지만 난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를 손에 쥐었군. 하나씩 무너뜨리는 거야.
여기서 노래 마실 수 있는 물인가?
뭐야 얘넨 또.
진짜 충분해. 어쩌다 이렇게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를 손에 쥐었군.
여기서 노래 부르면 안 될 것 같아. 치장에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를 손에 쥐었군. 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음악의 힘이 느껴져. 두 번. 충분해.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승리에 한 발 가까워. 쉬는 죽음은 내 발.
아, 좋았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얘네 시각 볼 수도 있어. 우리 씹어자. 빼봐.
빵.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지금 하면 안 되지! 아, 사이에 끼잖아, 바보들아. 아,
진짜.
이제부터 동선을 짜내면서 걸을 거야.
뭐하냐. 왜. 아, 미치겠네. 아, 아니. 아니, 그냥 뻑이지. <laughs> 그걸 또 왜 rootkit을. 여기에 핑 다 찍히는데. 이거는 모르는 사람한테 보여주고 브론즈 실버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그걸 내가 어떻게 함.
이게 음악의 힘이다. 두 번, 아니 세 번. 살살 때렸는데. 이게 음악의 힘이다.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이게 음악의 힘이다. 원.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노래 부를 만한 곳이 있을까? 충분해.
좋은데?
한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자유롭게 즐겨볼까요? 음악의 힘이다. 제 연주가 들려. 충분해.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괜찮아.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좀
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사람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맞아?
느껴지시나요? 이게 음악의 힘이다.
이게 맞네.
이제부터 시작이야.
잘 들어보세요.
오케이.
가자.
한 번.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이게 어딜.
충분해.
아, 니마. 어, 다행이다.
그래!
나이스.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절망을 노래.
승기를 손에 쥐었군. 좋아, 이대로 쭉 가보자고.
내가 관역이 되는 건
기대하고 있어. 하나, 둘, 셋. <gasps> 뭐가 이렇게 많이 남았어?
가능한가? 나이스.
충분해. 이게 음악의 힘이다.
잘 걸긴 했는데.
음악의 힘이 느껴져. 충분해. 리듬을 느껴보세요.
믿을 수 있는 건 자신뿐이야. 우리처럼 쌍둥이가 아니면 말이지.
맞습니다. <clears throat> 와, 방금 궁각 진짜 이뻤다. 그건 힘들 것 같은데?
아름다운 선율이야.
야, 에스텔 이거 씨.
이제부터 동선을 짜내는 게 좋을 거야.
아, 그게? 어떻게 안 되나? 그렇지.
축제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 잡아볼까? 이렇게. 그래도 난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아, 아까운데?
숨 돌릴 시간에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울까?
이렇게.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지 몰.
아름다운 선율이야.
거예요?
날 감싸는 힘이야. 한 번 더. 친하고 있어. 이렇게 됐지? 아름다운 선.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하나 더. 당당당당. 나이스.
승기를 손에 쥐었군.
어?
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땅땅만 하면 되잖아. 오케이. 앞에.
아름다운 선율이야. 한 번 더.
좋았어요. 나이스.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
선율이야.
아미라 얀이 잘 안 보인다고요? 어허. 야, 이건 뭐냐? 아니, 알렉스 올 보라템의 선병관 모임? <laughs> 무슨, 무슨 템이야 저거.
친하고 있어. 난 힘이야. 아름다운 선율이야. 이렇게 연습이 모자라서 그런
컷! 누가 템 그렇게 가래? 어?
누가 더 많이 잡는지.
일로 일로 일로.
아름다운 선율이야.
파이팅 하면서 먹어. 파이팅 하면서.
주지 않겠.
좋아. 이거 저, 저격하라. 우리가 유리하다.
아름다운 선율이야.
나이스. 좋아요. 먹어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먹어야지!
아름다운 선율이야. 잡아볼까? 아름다운 선율이야.
먹은 거야?
그래! 이제야 좀 재밌어지네. 승기를 손에 쥐었군.
아니, 아야가 그걸 왜 안 먹어?
어, 분위기 마음에 드는데?
이...
좋을 거야.
아, 너무 아쉬운데 방금 혈팩은. 그거 솔로 때부터 있었음.
아름다운 선율이야. 소멸의 계절이야. 친하고 있어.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할까? 이런데? 그럴 줄 알았지.
아직 남아있겠지? 축제에
이제부터
어제 뭐 누가 그랬더라?
온 사람이
너도 많이 잡는지 내.
저격아야랑 하트 조합이 안 좋다고?
좋아!
이걸 보고도?
기대.
피할 틈은 친하고 있어. 이렇게. 아름다운 선율이야.
도망쳐요.
아름다운 선율이야. 이렇게.
잠시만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바람이 건조해진 느낌이야. 내 잘못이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도 각오해. 승기를 손에 쥐었군. 좋아, 이대로 쭉 가보자고. 기대하고 있어.
아, 수녀복 개꼴리네.
앞으로 세 팀 남았어. 집중해.
확 그냥.
날 예쁠 거야. 잘 모르겠지만 나가자.
누가 이 구역 최강인지 보여주라고!
아니,
냉정하게 생각해.
근데 학교 아니야? 학교, 학교이지 않았어? 님들? 이거 왜 주유소야? 엄. 세 팀, 세 팀이었군요. <laughs> 레전드 상황 발생. 아, 근데 아무도 핑을 안 찍길래 나 의심을 안 했어.
피할 틈은 주지 않겠다.
나 왜 이거 두 팀으로 봤지? 진짜 아무, <laughs> 나 전혀 이상한 걸 눈치 못 챘네? 아, 이건 할 말이 없네. 나 아야 이거 뽑아주려다가. <laughs> 나 진짜. 아니, 아, 이거, 이거, 그니까, 알아요. 비슷한 거 아는데. 아, 그냥 할 말 없음. 저 욕하셈. 내가 무슨 할 말이 있냐. 입이 열 개라도 닥치고 있어야지. 저, 저 욕하세요. 이거, 이건 뭐 욕 들어도 싸지.
Love and peace.
죄송합니다. 아, 근데 우리 팀한테 너무 <laughs> 미안하네. 아, 근데 내가 이걸 왜 체크 안 했지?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을 바랍니다.
아, 그냥 말하다가 정신이 팔렸나봐. 좀만 더 집중해야겠다. 이것도 유튜브 올라가나요?
모든 영광을
올려야겠죠? 그 전이 너무 잘했는데? 그 전을 너무 잘했는데? 같이 진판.
아주 선생님 나.
아, 아, 네, 아, 왜 그랬는지 기억났다. 아, 수녀복 이안 때문이네. 아, 진짜. 아, 아, 그것만 아니었어도. 전판 유튜브 썸네일 음, <laughs> 음란수녀 이안이요?
물인가?
아이디어 좋네요. 아, 님들 이제 뭐 제가 학습을 시켜놓으니까 알아서 썸네일 각을 봐주네요. 고맙습니다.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ove and peace.